안녕하세요. 미니스미니입니다. 제가 오랜만에 영상 올리죠. 팔이 다쳐가지고 영상 못 올린다고 했는데 제가 그래도 팔 아파도 한 손으로 만들 수 있는 건 만들려고 제가 영상 올려요. 일단 딸기예요. 간단하게 딸기. 핫새님 출처예요. 이런 식으로 이거 두 개는 모데나로 제작했고 이번에는 이아코 플라스틱 점토로 제작하려고요. 이렇게 딸기가 있고 얘가 좀 크고 이게 좀 작아요. 한번 딸기 한번 만들어 볼게요. 준비물은 화장지, 바니쉬 발라줄 붓과 이 물감 채색해줄 붓, 그 다음에 빨간 물감과 노란색 물감인데 저는 빨간 물감과 레몬 물감을 한번 준비해봤어요. 레몬색을. 노란색은 너무 어두워서. 그 다음에 이런 필름과 OPP 필름과 양면 테이프 준비해주세요. 물, 바니쉬, 유광 바니쉬, 그다음 이아코 플라스틱 점토 준비해주세요. 저는 왜 여기다 보관하냐면 제게 그게 그렇게 되더라고요. 너무 찐덕찐덕해서 풀점이 말랑 너무 그래가지고 제가 반죽을 해서 여기다가 보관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아코 풀점 적당량을 떼주세요. 저 이아코 풀점을 이제 주재료로 사용하려고요. 주점토로. 좀 많이 만들려고요. 한 이 정도만. 이 정도만 떼서 이거를 반은 빨간색으로 조금 염색해서 바닥 부분, 그러니까 이 딸기 토핑 보면 이 바닥 부분 있죠? 하얀색이 아니라 약간 핑크색 빛이 돌도록 한번 만들어 볼 거고, 하나는 투명하게 한번 해볼 거예요. 투명하게 보이도록 한번 해볼 거예요. 그래서 빨간색을 조금만 찍어주셔야 돼요. 조금. 여기 흔들. 네, 색이 돌아왔다. 이렇게 조금 해서 섞어주세요.
혹시 몰라서 저는 칼도 준비해줬어요. 아, 추가 준비물 도트봉도 준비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염색됐어요. 화면상에서는 완전 하얀색으로 나오는데 실제로는 약간 핑크빛이 진짜 약간 돌아요. 진짜 자세히 봐야 될 만큼 돌아요. 이제 한번 시작해볼게요. 일단은 적당한 양을 떼주세요. 딸기 적당한 양. 이거는 하얀색이에요. 이걸 동글동글하게 해주신 다음에 한쪽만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크기가 좀 달라지도록 한쪽만 해서 이렇게 그 다음 눌러주세요. 이런 식으로 해주시는데 너무 네, 됐다. 이제 칼로 이제 이렇게 떼주세요. 그 다음에 딸기 모양이 좀 흐트러지게 뗐네요. 손에서도 좀 다듬어 줄게요. 네, 됐어요. 이렇게 이거를 도트봉으로 이렇게 딸기 모양을 내주시면 되는데요. 자연스럽게 아무데나 찔러주세요. 찔러주었어요. 보이시죠? 됐다. 이거를 이제 좀 굳혀주세요. 네, 좀 굳혀주고 왔어요. 굳혀졌는데 이런 식으로 투명해졌습니다. 저는 30분 굳혔어요. 30분 굳힌 애가 있고 아예 하루 전에 만들어서 하루 굳힌 애가 있는데 지금 제가 갖고 온 애는 하루 굳힌 아이입니다.
빨리빨리 영상 진행하려고 이렇게 했고요. 미리 만들었어요. 이제 양면 테이프에 딸기를 붙여주세요. 딸기를 잘 붙여줘야 돼요. 안 그러면 바닥까지 이렇게 빨간색으로 채색이 돼가지고 잘 붙여주셔야 되고, 이제 물을 짜주세요. 아이고, 좀 짜주세요. 네, 물 한번 짜줬고, 일단 노란색, 레몬색 아니면 노란색. 근데 저 레몬색 추천이에요. 그 다음에 빨간색도. 잘 안 보이시죠? 좀 확대 한번 해봤습니다. 네, 왠지 확대가 안 어울리는. 그 다음에 붓으로 물을 흠뻑 먹여주세요. 물을 먹여주신 다음에 일단 노란색을 물에 좀 섞어서 섞으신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채색해줍니다. 물을 너무 많이 먹이시면 안 돼요. 꼼꼼하게 채색해줘요. 이러고 좀 말려주시면 되는데 이 마를 때까지 일단 잠시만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택배가 와가지고 저희 아빠가 무슨 물품을 시켰나봐요. 일단 이제 이렇게 빼주시고, 그다음에 또 이번에는 핑크빛을 조금 들인 아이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얘는 조금 작게 해서 이거는 굳힌 애가 없어요. 얘는 굳힌 애가 한 명도 없어가지고 미리 미리 전날 굳혀놓은 애가 없어가지고 얘는 이 상태로 한번 해야 돼요. <laughs> 어떡해. 굳힌 애가 하나도 없어. 네, 이런 식으로 또 딸기 모양이 잡혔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칼이 좀 더러워져가지고.
아이고, 좀 잘렸다. 네, 이런 식으로 됐어요. 그러니까 보여드리자면 잠깐 잘 안 돼가지고 네, 이런 식으로 됐습니다. 얘를 또 도트봉으로 찔러주세요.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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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네. 해줬어요. 해줬습니다. 얘는 좀 굳혀줄게요. 그 다음에 이제 좀 어느 정도 손에 묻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좀 말랐을 거예요. 그러면 또 붓에다가 물을 좀 흠뻑 먹이신 다음에 주황색을 네, 빨간색을 하셔서 빨간색을 해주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좀 주의하실 게 밑부분, 이 부분 있잖아요. 두꺼운 부분은 채색하시면 안 돼요. 거기는 노란색이 약간 남아있어야 돼서. 근데 취향마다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는데 저는 했어요. 그 전 거는. 근데 이번 거는 한번 안 해보려고요. 안 했습니다. 채색. 네, 이제 또 화장지다 이런 식으로 닦아주세요. 닦아주시고 초점을 풀을게요. 초점이 다 핀대로 잡혀있었구나. 이렇게 해주시고 붓채를 좀 물티슈로 닦아주세요. 닦아주고 올게요. 네, 닦아줬습니다. 이제 또 점토로 계속 계속해서 딸기 토핑을 방금 한 방법과 똑같이 해주셔서 이런 식으로 채색을 해주세요. 그러면 완성작 이렇게 됩니다. 얘는 약간 점 찍은 표현이 잘 안 보여요. 네, 이상 딸기 토핑 만들기였습니다. 네, 팔 아픈데도 이렇게 했는데, 네, 이렇게 팔 아픈데도 했으니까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꾹꾹 한 번씩만 해주세요. 네, 이상 미니스미니의 딸기 토핑 만들기였습니다. 안녕!